안녕하십니까, 여러분. What were you 라는 패턴인데요. 이때 맨 앞에 있는 what 하면 무엇이라는 의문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있는 were you, 너 뭐뭐이었니? 그래서 what were you 라는 패턴은 우리말로 무엇을 뭐뭐 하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what were you 다음에 현재 분사, 즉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는 상대방이 과거에 무슨 일이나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영작을 해보겠는데요. 좀 전에 뭐 먹고 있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at were you? 무엇을 뭐뭐 하고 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eating earlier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what were you 다음에 eat, 먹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이번에는 동명사가 아니라 현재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earlier 하면 좀 전에, 아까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what were you ing 패턴은 상대방이 과거에 무슨 일이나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 약간 어려운 말로 과거 진행형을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hat were you eating earlier? 좀 전에 뭐 먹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at were you? 무엇을 뭐뭐 하고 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talking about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at were you 다음에 talk, 말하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리고 talk about 하면 뭐뭐에 관하여 얘기하다. 그래서 상대방이 과거에 무슨 일이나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What were you talking about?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방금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at were you? 무엇을 뭐뭐 하고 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thinking just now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at were you 다음에 think, 생각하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just now 하면 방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What were you thinking just now? 방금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at were you? 무엇을 뭐뭐 하고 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doing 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at were you 다음에 do, 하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doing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래서 what were you ing는 상대방이 과거에 무슨 행동이나 일을 하고 있었는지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at were you doing here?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거기서 뭘 기다리고 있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What were you? 무엇을 뭐뭐 하고 있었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waiting for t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what were you 다음에 wait, 기다리다 라는 동사 원형 꼬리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를 썼고요. 그리고 wait for 하면 뭐뭐를 기다리다, 즉 거기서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는지 과거의 진행형, 즉 과거 진행형으로 상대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at were you waiting for there? 거기서 뭘 기다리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패턴은 I didn't. 이때 didn't는 did not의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didn't는 우리말로 나 뭐뭐 하지 않았어. 그래서 did는 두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핵심 패턴은 I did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포인트를 보시면 내가 과거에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상대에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번 패턴으로 함께 영작을 해보겠습니다. 나 점심 먹지 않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didn't, 나 뭐뭐 하지 않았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have lunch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I didn't 다음에 have, 먹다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래서 I didn't는 내가 과거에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didn't have lunch. 나 점심 먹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아무 말 하지 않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didn't, 나 뭐뭐 하지 않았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say anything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didn't 다음에 say 말하다 라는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리고 anything 하면 아무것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didn't say anything, 나 아무 말 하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그 옷 사지 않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didn't, 나 뭐뭐 하지 않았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buy the clothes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didn't 다음에 buy, 사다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clothes 하면 옷, 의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didn't 동사 원형은 내가 과거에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지 않았다 라는 것을 상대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didn't buy the clothes. 나 그 옷 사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우산 가져오지 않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didn't, 나 뭐뭐 하지 않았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bring my umbrella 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didn't 다음에 bring, 가져오다 라는 동사 원형을 썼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umbrella 하면 우산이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 didn't bring my umbrella. 나 우산 가져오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엔 또 함께 영작을 해볼 문장은 나 거기 가지 않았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오늘 배운 기본 패턴 I didn't, 나 뭐뭐 하지 않았어 라는 기본 패턴의 뒤에는 go there 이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I didn't 다음에 go 동사 원형 어순을 썼고요. 그래서 I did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내가 과거에 어떠한 일이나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 didn't go there. 나 거기 가지 않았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패턴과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좀 전에 뭐 먹고 있었어? What were you eating earlier?
What were you eating earlier? What were you eating earlier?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What were you talking about? What were you talking about? What were you talking about? 방금 무슨 생각하고 있었어? What were you thinking just now? What were you thinking just now? What were you thinking just now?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What were you doing here? What were you doing here? What were you doing here? 거기서 뭘 기다리고 있었어? What were you waiting for there? What were you waiting for there? What were you waiting for there? 나 점심 먹지 않았어. I didn't have lunch. I didn't have lunch. I didn't have lunch. 나 아무 말 하지 않았어. I didn't say anything. I didn't say anything. I didn't say anything. 나 그 옷 사지 않았어. I didn't buy the clothes. I didn't buy the clothes. I didn't buy the clothes. 나 우산 가져오지 않았어. I didn't bring my umbrella. I didn't bring my umbrella. I didn't bring my umbrella. 나 거기 가지 않았어. I didn't go there. I didn't go there. I didn't go ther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